과거 노무현 정부 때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팔월 이십사일 쁘라윳 찬오차 태국 총리의 직무정지를 결정했습니다. 지금 태국의 정국이 바로 그런 상황이라고 여러분, 군부가 총칼로 이를 밀어붙이고 권력을 잡는 게 아세안에서는 여러분 비일비재합니다. 어, 오 년 이상 총리직을 수행하는 것에서 원치 않고 있고 당장 물러난다는 이런 분위기가 많거든요. 안녕하세요. 아싸아세안의 송창섭입니다. 오늘은 태국 정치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최근 태국 헌법재판소가 아, 지난 팔월 이십사일 쁘라윳 찬오차 어, 태국 총리의 직무정지를 결정했습니다. 어, 쁘라윳 총리의 임기 종료 시점 논란에 대한 판단을 그동안 이제 구하면서 결론이 나올 때까지 총리 직무를 정지해달라, 이게 이제 야권의 요구였는데 그거에 대해서 헌법재판소가 받아들인 겁니다. 어, 이날 그 방콕포스트와 타이 피비에스 등 현지 언론에 따르면 재판부는 총리 임기에 대해 헌재가 판단을 내리기까지 만장일치로 일단 동의했고요. 좀 기다려달라는 거고요. 총리 직무 정지와 관련해서는 오 대 사로 가결한 걸로 알려졌습니다. 태국 정치권에서는 쁘라윳 총리의 임기 종료 시점을 놓고 논란이 일어났거든요. 쁘라윳 총리는 육군 참모총장이던 지난 이천십사 년 쿠데타를 일으켜 탁신 친나윗 전 총리의 여동생 잉락 친나윗 정권을 몰아내고 총리직에 올랐습니다. 어, 그 영상 한번 보시죠.
From career soldier to coup leader and now prime minister.
Today there have been protests starting again. Are we going to go back to the old days? I would like to ask people that.
ตลอดจน เพื่อ เป็นการ ปฏิรูป โครงสร้าง ทาง การเมือง เศรษฐกิจ สังคม และอื่นๆ
This was the moment when he announced the coup to the nation. Even more so now that he's prime minister.
이후 이천십구 년 총선을 통해서 집권을 연장했습니다. 어, 군부는 이천십칠 년 헌법을 이제 개정했거든요. 이에 따르면 총리 임기는 그 최장 팔 년입니다. 개정된 헌법에서는 어, 총리는 연임 여부와 무관하게 팔 년 이상 재임할 수 없다, 이렇게 조항을 만들었습니다. 그럼 계산해 볼게요, 여러분. 쁘라윳 총리가 쿠데타 총리를 일으킨 시점이 언제라고 했죠, 제가? 이천십사 년입니다. 그러니까 올해가 바로 임기 끝입니다. 정확히 팔월 이십사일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현 집권 세력은 다르게 해석합니다. 이천십칠 년 헌법을 개정했고 이천십구 년 삼월에 총선을 거쳐서 현재 총리 체제가 구축이 됐기 때문에 그로부터 팔 년인 이천이십칠 년, 그러니까 앞으로 오 년은 더 집권이 가능하다고 이렇게 보는 겁니다.
어, 야당원 열, 아, 백칠십일 명이 헌재 의견을 몰았는, 물었는데 일단 이 헌재 판단이 나올 때까지 직무를 정지해달라고 그동안 요구를 했거든요. 요게 이제 결론이 내려진 겁니다. 요걸 보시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세요? 과거 노무현 정부 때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어, 당시 국회가 이천사 년도죠. 삼월 십이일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을 이제 찬성하자 권한이 바로 이제 고건 총리에게, 당시 총리에게 잠시 넘어갔지요. 그러고는 오월 십사일 헌재에서 국회 탄핵 소추안이 이제 기각되면서 없었던 일이 됐습니다. 다시 이제 복귀, 직무가 복귀됐는데 여러분도 아시죠? 무려 두 달 가까이 국정 공백이 벌어진 겁니다. 지금 태국의 정국이 바로 그런 상황이라고 여러분. 태국 언론들은, 어, 헌재 최종 결정이 약 한 달가량 걸릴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어, 현재 태국 정부는 공식적으로 헌재 결정을 존중한다, 현명한 판결을 기다리겠다라는 입장입니다. 어, 총리 대행은 쁘라윳 총리의 군 선배이자 연립정부를 이끄는 빨랑프라차당의 대표인 쁘라윗 왕수완 총리가 맡게 됩니다. 아, 쁘라윳 총리와 함께 쿠데타를 일으킨 군부 실력자 삼 인 가운데 한 명이거든요, 이분이. 어, 그가 만든 정당도 사실상 집권당의 뭐 위성정당에 불과하다고 보는 게 많은 태국 언론들의 평가입니다. 어, 현재 쁘라윳 총리는 국방부 장관도 겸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리 겸 국방부 장관입니다. 어, 현지 언론은 쁘라윳 총리가 헌재 직무정지 선언 이후에도 국방부 장관은 맡고 있고 현재 그 국방부 장관 관사에서 기거를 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만일의 사태를 대비하기 위함이겠지요. 어, 거기처럼 사실 안전한 곳이 없거든요. 어, 장관 관사에서 화상으로 국방위원회를 최근에 소집했는데 육해군 삼 군 참모총장하고 각군 사령관 등, 어, 군 고위 관계자들이 다 참석했다고 전해집니다. 어, 이게 또 뭘 뜻하겠습니까? 니들이 아무리 떠들어봐라. 군만 확실히 잡고 있으면 난 안전하다. 뭐 이런 거 아니겠죠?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군도 아직은 뭐 비상사태가 아닌 상황에서 돌발 행동은 뭐 자제하겠다는 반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태국에서 군부 쿠데타는 한두 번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 아세안 지역의 국가들의 낮은 민주정치를 언급할 때마다 나오는 것이 바로 군부 이 철권 통치입니다. 평화적인 정권 교체와 선거에 의한 대의민주주의가 자리 잡을 때쯤이면 군부가 총칼로 이를 밀어붙이고 권력을 잡는 게 아세안에서는 여러분 비일비재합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이들이 민주화를 위해 목숨을 바쳤지만, 어, 아직까지도 달라질 기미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아, 태국만 해도 탁신 전 총리 세력하고 군부와 갈등이 얼마나 여러분 오래 가고 있습니까? 탁신 전 총리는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나서 성공한 기업가로 그 여세를 몰아서 총리까지 올랐지만 결국 부정부패라는 그 명목으로 축출되어서 현재 국제 망, 아, 뭐 외국에서 망명 상태에 있지 않겠습니까? 태국의 민주화는 그래서 여전히 요원한 일 같습니다. 뭐 현재 이 저기 쁘라윳 총리에 대한 직무 정지에 대한 외신의 반응은 어, 헌재가 현 집권 세력의 손을 들어줄 것으로 보는 것이 좀 많습니다. 군부의 막강한 지지를 얻고 있는 상황에서 어, 총리 직무를 중단시킬 경우 그에 따른 정치적 후폭풍이 엄청날 것을 뭐 두려워한다고 볼 수 있겠죠. 하지만 태국 국민들이 군에 대한 불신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를 낙관할 수도 없다는 분위기도 있습니다. 어, 상당수 국민들이 현 총리가 팔 년 이상, 어, 오 년 이상 총리직을 수행하는 것에서 원치 않고 있고 당장 물러난다는 이런 분위기도 많거든요. 이천이십칠 년까지 어, 하게 되면 십삼 년간을 집권하게 되는데 그게 사실상 군부 독재라고 보는 거예요. 어, 쁘라윳 총리에게 정치적 위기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 년에도 위기가 있었는데요. 쁘라윳 총리가 군 전역을 했거든요. 그때는 군, 군복을 벗었는데도 군 간사를, 아무래도 자기가 신분이 불안하니까 이제 군 간사를 사용했는데 이것이 헌법을 어겼다면서 이제 헌재 제소를 했는데 그때도 헌재는 문제가 없다는 결론을 했어요. 만약 쁘라윳 총리 일가가 임기가 여기서 끝나게 되면 의원 내각제인 태국은 내년 삼월에 총선을 치르는데 그때까지 임시정부를 구성하게 됩니다. 여러분, 태국은 올 십일월에 아세안 태평양 경제협력 정상회의, 일명 에이펙 정상회의를 이제 앞두고 있는데요. 만약 이런 상황에서 국정 공백이 현실화되면 정국의 혼란은 더욱 가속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싸 아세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시면 구독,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